여기는 저희 집 앞입니다. 오늘은 저희 동네 도로를 구경하실 건데요. 저는 네팔 서부 코엘불이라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. 도로가 왕복 사 차로 정도 되는데요. 유동인구에 비해 제법 큰 도로이지요. 그런데 이 도로는 만든 지 오 년도 안 됐답니다. 그 전에는 작은 도로였고 가장자리에 나무도 너무 많았는데 나무 모양을 보고서 사람들이 집을 찾아갔었으니까요. 지금은 그 나무들이 다 없어져서 오랜만에 온 친척들이 집 찾기가 어렵다고 할 정도입니다. 그때를 영상으로 찍었다면 얼마나 예뻤었을까요? 이제라도 찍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택시가 없고 오토 릭사가 있는데요. 릭사는 옛날 인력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즘은 전기나 휘발유로 가는 오토릭사가 많이 다니고 있지만 오 년 전만 해도 사람이 모는 인력거만 있었답니다. 오 년 전과 지금은 너무 많이 달라졌습니다. 네팔에서는 버스 정류장이 따로 있기는 하지만 사람들이 서 있으면 버스가 알아서 섭니다. 버스에는 안내양 역할을 하는 컬라시가 있습니다. 네팔에는 주인 없는 개가 많습니다. 그래서 개 때문에 교통사고도 많이 납니다. 저쪽 차선으로 지나가는 마차 보이시나요? 아직까지 달구지로 짐을 운반하는 광경은 심심치 않게 보이는데요. 이런 풍경도 다시 오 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? 쓰레기차가 옵니다. 요즘 들어 돈을 내고 쓰레기를 버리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마당에 그냥 태우면 됐는데요. 사실 저희 시댁만 해도 사 드시질 않으니까 쓰레기 태울 것도 별로 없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여기도 생활이 점점 좋아지다 보니까 공산품을 많이 사다 보니 쓰레기 처리하는 게 슬슬 문제시 되고 있네요. 여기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생수를 배달하는 차도 있고 엘피지 가스를 배달하는 차도 있습니다. 우유 배달하는 차가 정겹지 않으신가요?
힌두교 나라에서 도로를 거니는 소를 빼놓을 수 없겠죠? 대나무를 싣고 가고 있는데요. 이 대나무는 집을 지을 때 동바리 대신 쓰입니다. 카트만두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티셔츠와 청바지를 입지만 여기 코월풀에서는 여전히 네팔식의 옷을 즐겨 입습니다. 오후 네 시가 되면 스쿨버스가 아이들을 집으로 데려다 줍니다. 오토바이로 가는 아이들도 있고 걸어서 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아이들은 삼삼오오 짝을 지어서 집으로 갑니다. 자전거로 가는 아이들도 있네요. 조금 위험해 보이지만요. 여기까지 저희 집 앞 도로를 구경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